네, 안녕하세요. 넥소 드라이버 한기석입니다. 오늘은 크루즈 컨트롤을 켜면 자동 주행 모드, 자동 주행 모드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 운전자 보조인 자동 주행 모드가 얼마나 성능이 뛰어난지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청평 가는 방향의 고속도로인데요. 이른 아침이라 차가 없을 줄 알았는데 역시 대한민국 사람들은 부지런합니다. 자, 먼저 크루즈 컨트롤을 켜고요. 그리고 속도를 설정해 줄게요. 여기가 속도 제한이 80이니까 85로 속도를 넣고 85로 속도를 넣은 다음에 좌측 하단에 보면은 여기 운전대 같은 모양이 나오죠.
약 400m 앞 80km 구간입니다.
초록색 운전대 모양이 나올 거예요. 보이시죠? 요게 이제 자동주행 기능이 설정되어 있는, 켜져 있는 상태예요. 자, 그리고 운전대를 놓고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혹시나 모르니까 운전대 옆에 살짝 이런 식으로 손을 올려놓고 있을게요. 운전대가 돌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쓰실 때 저렇게 갑작스럽게 튀어나오는 저런 차량, 트럭 조심하셔야 돼요. 직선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전에도 한번 코너에서 갑작스러운 코너는 얘가 인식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일반적인 도로, 직진 도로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급코너라든지 아니면 이 실선이 명확하지 않는 그런 도로는 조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작하실 때 어느 정도 운전자께서 요 운전대를 잡고는 계셔야 돼요. 아예 그냥 뭐 주무시거나 뭐 다른 거 해버리면은 사고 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앞을 전방을 주시를 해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페달도 안 밟고 브레이크도 안 밟고 손도 지금 안 잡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혹시 모르니까 핸들 위에 살짝 손은 올려 놓을게요.
차와 가까워지면은 얘가 알아서 속도를 조절하고요. 속도를 줄이고요. 멀어지면은 제가 설정해 놓은 85km로 계속 달려나가는 겁니다. 직진은 뭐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직진은 운전을 요 도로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잘 가고 있습니다. 코너가 좀 나와야 되는데 코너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코너에서는 제가 조금 약간 긴장을 하겠습니다. 자, 좌로 꺾이는 코너가 나옵니다. 자, 좌로 꺾어서 잘 갈지. 운전 잘하네요. 예, 운전 잘하네요. 코너 살살살 자기가 꺾으면서 잘 가네요. 약간 좀 더 코너가 좀 큰 구간이 나오면 좋겠는데, 이거 고속도로다 보니까 그런 확 꺾어지는 그런 구간은 없어서 그냥 무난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로 꺾어지는 도로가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대가 어떻게 반응할지. 저는 운전대를 지금 터치만 하고 있어요. 우로 좀 경사 좀 많이 꺾어지는 구간인데, 자, 이거 잘 갈지.
운전대가 이렇게 살짝 살짝 꺾이면서 운전을 잘하네요. 예, 저보다 잘하는 것 같네요.
약 400m 앞 80, 약 700m 앞 강남 IC에서 춘천 청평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네네. 자, 오늘 이 자동주행 기능, 네, 운전자 보조인 자동주행 기능은 네, 아주 잘 돼 있다, 좋게 평가되고 있다라는 게, 예, 맞습니다.
약 300m 앞 춘천 청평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그런데 뭐 유튜브 어떤 분들은 뭐 한숨 자도 된다라고 하시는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